하나님께서 안식일 외에 어떤 여호와의 절기를 주셨나요?
첫째는 유월절과 무교절입니다. 첫째 달 열나흔 날이 유월절이고 그 다음 날부터 일주일 동안 무교절입니다. 그 무교절이 시작되는 첫째 날과 무교절이 끝나는 마지막 날에 하나님은 성회로 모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또 무교절의 마지막 날로부터 오십 일째가 되는 날도 성회로 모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이 날을 맥추절 혹은 칠칠절이라고 부릅니다. 또 일곱째 달 첫날에 성회로 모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날이 나팔절이고 일곱째 달 열흘날은 속죄일로서 성회로 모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마지막으로 일곱째 달 열닷새 날부터 칠 일 동안 초막절을 제정하시면서 초막절의 첫째 날과 마지막 날에 성회로 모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리고 이렇게 성회로 모이는 날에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런데 이날들 자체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. 그것은 이날들은 모두 하나님의 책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